이런 것만 너무 재밌어서 찍었어. 그거 너무 진지하다. 야, 이거 장난해? 내 비율이 이건 거야?
귀여워.
찍었어?
귀엽잖아.
아, 혼나야겠네.
왜? 키워줘.
아우, 미쳐.
아, 귀여워. <laughs>
아우, 기가 막혀.
아, 귀여워.
너무 웃겨서 뭐라고? 임파선이 터질 것 같아. 네가 임파선이.
여보, 여보, 얼른 옆에 앉아.
어? 아이, 귀엽다, 우리 아가들.
자기 더 찍을래? 자기 더 찍어볼래? 근데 더 찍는다고 내가 나올지는 모르겠어. 내가 싫지. 아니야, 비율 그렇게 나쁘지 않아. 그래? 알았어. 다시 한번 내가 바닥에 누워서 찍어볼게.
<laughs> 채야 좀 봐. 채야 귀여워. 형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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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아. 그거 아니야, 지우야? 지우야, 만지면 안 될 것 같은데?
아, 예쁘다.
아, 예쁘다. 그렇지. 아, 예쁘다.
야, 그거 안 돼.
만지지 말고, 아, 예쁘다.
아, 예쁘다.
지우야, 아, 예쁘다만 하는 거야.
아, 예쁘다.
아, 예쁘다. 멀리서 봐봐. 멀리서 보면 눈사람이야, 지우야. 우와, 눈사람이다. 눈사람이다. 멀리서 봐봐, 지우. 이제 로봇 알아, 여보. 로봇 변신하고 이런 거 알아.
아, 예쁘다.
아, 예쁘다. <laughs> 아, 예쁘다 한다. 아, 예쁘다. 아, 예쁘다. 우리 지우 이제 로봇도 알아. 다리 포즈 봐라.
정말 찍고 싶은 사진은
<laughs> 아, 예쁘다. 아, 예쁘다.
덕분에 빛나는
아, 예쁘다. 어디 가냐?
아니, 왜?
진짜 귀여워.
이제 알았어. 난 나와 있었다는 것을.
계속 자가지고. 자느라 몰랐다. 표정 봐. 이러시면 안 되는데. 오, 눈사람, 눈사람. 오, 눈사람.
나가네, 우리 지우. 또 피카츄 지나간다. 우와, 우리 지우 잘 간다.
실은 실생상 실상생.
지우야, 엄마 여기 있는데 어디 가?
9개 쇼핑몰 탕진잼과
엄마 여기 있잖아. 너무 시끄러워? 정신 사납구나. 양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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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자.
쟤는 자.
자, 차 타서 자지, 아들. 양자, 양자. 안 힘들어? 너 다리 안 힘들어? 엄청 뛰어다니는데, 우리 지우. 발바닥 땀나겠다. 굳은살 배기는 거 아니야? 잠깐만요.
나도 얼굴이 좀 가려. 이거 어떻게 된 거야?
어쩔 수 있어. 내 폰으로.
지민이는 저번에
시간 한국이 아닌데. 여기가 예뻐. 여기서 기다려.